어, 낮잠을 얼마나 잔 거야? 코피! 아! 코피 난다. 아, 코피 나네. 저 휴지가 나한테 왔었으면 좋겠는데. 아, 나한테 초능력이 생기면 얼마나 좋을까? 아, 벌써 한 시간 지나서 코피는 멈췄네. 음, 심심한데 뭐하지? 못 보던 반지인데? 이게 뭐지? 와, 되게 예쁘다. 투명해, 귀여워. 껴볼까? 어. 아, 저 토끼 웹이 필요한데. 어떻게 할 수 없나? 아, 움직이 귀찮아. 어, 이제 곧 두 시간 뒤면 이제 학원 갈 시간이네. 음. 이제 슬슬 갈 준비를 해야겠다. 아, 촬영기구 챙기고 일단. 음, 학원 곧 갈 시간이니까. 혹시나 하면 이거 챙기고. 이거 뭐야? 이 종이는 뭐지? 초능력을 갖고 싶으면 반지를 대고, 아니, 아니야. 대고와 X로 표시되어 있네. 도대체 뭐라 적어놓은 거야? 끼고 물체에 손가락을, 그니까, 그니까. 대충 그 물체에 대고, 이렇게 손가락을 그 반지를 끼면 물체에 대고, 반지 낀 다음에 그 물체, 물체를 이렇게 하면 그 물체, 이게 뭐 어쩌라고. 해볼까? 반지가 여기 있지. 자, 끼워주고. 음, 아직 학원 가려면 이십 분 남았으니까, 어, 라면 좀 먹고 싶은데. 라면이 나한테 왔었으면 좋겠다. 저기, 내가 아까 놔뒀는데. 라면아, 나한테 와라! 오, 뭐야?